자, 물티슈가 다시 저게 해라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걸 어디 갔어? 또 잭은. 자, 물티슈 때문에 내가 다시 찍어보시죠. 이건 유튜브로 올려줘야 될 건데, 이게 이제 유튜브로 바꿀게요. 자, 이제, PGT 작업은 했고, 여러분, 요게 이제 보이나요? 요게 이제 PK3예요. PK3. PK3, 뭐 3점 얼마. 알리에서 요거 한 얼마 하죠? 한 10,000원, 20,000원, 30,000원 정도 하나? 요게 PIC 롬 저게 쓰기가 좋은데, 어느 게 있나 모르겠네. 자, 요거를 이제, 이걸 사면은 PK3 프로그램이 그게 오죠? 그래서 그거를, 자, 이렇게 이제, 요거 보면은, 요거 그냥 기본으로 나오는 그 PK3 간단한 요게, 요 프로그램이 있어요. 요렇게 간단한 거. 요렇게 열리잖아? 이게 보이나? 자, 아, 이게 뭐 나무 집이 다 나와서 되겠나? 자, 대충 땡겨봐요. 뭐 유튜브 내가 이런 거 배울 때 예전에 그 아랍, 그 인도인가 아랍에미리트 대단한 기술자들이 아주 핵 물리학 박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늘 샤발락 샤발락 하는 거를 뭔 말인지도 모르고 저게 옛날에 세븐이고 뭐고 하는 거 할 때 저는 그걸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뭐 제가 뭐 배운 게 있습니까? 내가 뭐 공학을 전자를 배운 사람도 아니고, 예? 뭐 A 접점, B 접점, 플러스 마이너스도 모르는 사람이 엘리베이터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그래도 이렇게 하고 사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만 뭐 가져가야 돼. 지그가 있어야 돼. 가르쳐 주려면 뭐 제대로 가르쳐 줘야지. 그죠? 물티슈가 하나 있으니까. 자, 요거 창 보여요? 이렇게 여기 땅. 자, 보이고, 이게 이제 PK3, 요게 이제 뭐야, 요게 택이네. 그죠? 택들, 택도 없어. 내 옛날에 택을 배우려고 했더니까 우리 강원도에 있는 우리 후배놈이 지금 티슨 사장이지. 응? 택도 없습니다. 이러던데. 그래서 내가 예라 이씨. 그래서 내가 택을 좀 배우려고 했더니 택을 못 배워서, 강원도에서 택을 못 배워서 내가 올라가서 서울 가서 내가 택을 배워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서울 이사 왔어요. 아니, 서울은 못 가고 경기도로 이사 왔습니다. 그래서 택을 배우러 왔더니 그래도 소원 성취했네요. 이제 택을 배웠으니까, 그죠? 그래서 자, 요게 이제 택 CPI입니다. HPI. 자, 꽂고, 자, 이렇게 꽂았어요. 뭐 1대1이니까 그냥 6핀이죠. 요 6핀. 그냥 디렉 꽂으면 돼요. 꽂고, 요 플러스만 바꾸지 말고 VPP죠. VPP가 플러스니까 이래 놓고, 요 친절하잖아. 방향 표시가. 자, 이렇게 놓고, 내가 그 저게 우리 사무실 우리 저게 저 동생 것도 지금 두 개 PGT 담은 것도 뭐 야들도 우리 저 병강이나 야들 뭐 이사나 야들도 이제 잘 하니까 야들이 이제 잘 해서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만들어만 주니까 이제 자기들이 현장에서 하겠죠. 그래서 가도 이제 동생도 아들도 영상을 좀 봤으면 쓰는데 다 볼 거예요 아마. 그래서 1대1로 연결하고 뭐 CRIB 같은 경우는 가상부에서 이렇게 잭만 꽂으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은 보면은 요게 요런 커넥터가 요렇게 안 생긴 것들은 만들어서 다들 하시기 바래요. 자, 이렇게 접속을 해서 뭐 있어? 그냥 요거 조그만 거와 간이 하나, 이렇게 어플 하나, 그 저 컴파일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툴. 자, 그죠? 이렇게 해서 칩 선택을 해야 되겠죠? 18F. 자, PIS 18F 258. 오케이? 오케이. 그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 메모리가 있고 E2PROM이 이렇게 두 개 데이터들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냥 read만 때리면 돼요. 가서 읽어. 자, 경전을 읽듯이 때리면은 뚜루룩 하고 올라가죠. Reading, reading device program, 이 F 뭐 어쩌고 저쩌고 done, done 하면은 돈을 달라는 거, 이 끝난 거예요. 이게 돈이 떠야 되는 거예요. Config done, yes. 그러면 이렇게 뭡니까 이게 binary인가 뭐 hexa인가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게 hexa네, 그죠? Hexa 값이 이렇게 올라오죠. Hexa 값이 이거 이진 파일이 아니고 요거 hexa 파일입니다. 그래. EEPROM에도 있고, 그죠? 자, 올라왔죠? 그러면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저장하면 돼. 어? Import, export가 저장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이름 써가지고 거시기 저시기 해서 저장하고, 자, 쓸 때는 뭐 간단하지 뭐. 쓸 때는 반대로 import, 어? 불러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바탕화면에 뭐 아무 프로그램 하나 거시기 있다고 해. 예를 들어서 자, 뭐 이걸 다시 불러왔다. 그죠? 이렇게 열렸다. 불러오고 요 친절하게 있죠. Writing만 때려주면은 오케이? 자, 이렇게 들어가죠. Write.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뭐 이거는 이제 이게 안 맞아서 지금 그래. 야가 지금 저기 이 장치가 불량이 나서 이거는 그런 거고, 정상적으로 가면 녹색이 이렇게 떠갔죠. 이게 안 맞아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요게 이제 요거는 이제 protect가 보안이 안 잠긴 거죠. 그죠? 여기 지금 요 모드를 선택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잠궈 놓은 것들은 뭐 때려 죽어도 뭐 아무리 모진 고문을 받아도 절대 이거를 꺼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헛꿈꾸지 마시고 딱 접속을 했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 코드가 잠겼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건 이제 내가 임의로 선택한 거고 타겟을 가지고 이렇게 딱 접속을 했는데 코드에 protect가 돼 있다. 이거는 아무리 때려 죽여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접으시고 하지 마시고 혹시 이런 게 없는 거는 읽을 수 있으니까 읽어서 저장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쓰시기 바라겠어요. 이게 PIC 시스템이 뭡니까 이게? 마이크로 칩사죠? 여기 보면 다 있네, 종류별로. 그죠? 이런 거 있는 거는 심심하니 한번 해보세요. 요즘은 이제는 이제 그 저처럼 뭐 VAC 뭐 릴레이나 보고 공부하던 시대에도 이제 다 끝났죠. 전기 보고. 요즘은 이제 요런 펌웨어든가 invade라고 하죠. 예? 요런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전 전혀 모르던 사람이에요, 저는. 근데 10년 공부했어요. 청주 원룸방에서부터 10년을 공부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옛날에는 제가 뭐 도면만 보고 전기를만 배워가지고 A접점 B접점만 봐가지고 무식한 게 그래도 최고 기술자 소리 듣고 그래도 남 못 고치는 거 고쳐주고 살았는데, 물론 뭐 공사도 기계도 작업도 뭐 다 잘해줘. 예, 그런 거 다 뛰고 산전수전 공전전 겪었는데, 그래도 이제 요즘은 그때부터 제가 그 ST 뭐 현대 거 세븐 낙인가 뭐 그걸 하는 걸 누가 한다고 소문을 들어가지고 제가 청주 원룸방에서 할 일이 없어가지고 저녁으로 그때 시작을 했는데, 그 10년 전 얘기죠. 한 10년도 넘은 얘기인데, 그때 그걸 하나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 그걸 하나 해가지고 자꾸 이런 데 관심이 있으니까 우연하게 요구하니까 저것도 하고 싶고, 사람 욕심이 아까 토미가 그러더만 사람 욕심은 그죠? 예, 끝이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또 요런 거에 제가 또 욕심은 있더라고요. 사람이 제가 딴 거는 뭐 관심이 없는데 그러다 보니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하다 보니까 여러 걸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근데 요게 그 필요가 해요. 이래서 많이 도움도 되니까 여러분들 1대1 교육 배우고 싶으면 점심값 들고 와요, 나한테. 내가 수원이나 용인이나 화성에 댕기면서 일하니까 욕심이 있으면은 점심값하고 뭐 유튜브에다 슈퍼땡스를 주시든가, 어? 아니면은 뭐 현금을 받기는 내가 좀 양아치 같긴 해요. 근데 뭐 봉투에다 돈 10만 원 넣어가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하여튼 배우고 싶으면 오세요. 내가 이런 건 얼마든지 가르쳐 줄 테니까. 자, 오늘도 이 정도면 그래도 어디 유튜브에 이런 거 가르쳐 주는 사람이 있어. 자, 오늘 감사하고 오늘 우리 대전의 경영이 때문에 내가 친구놈, 내 후배놈 때문에 할 수 없이 또 이렇게 한번 오늘은 맛배기가 아니고 굉장히 좀 수위가 높게 가르쳐 줍니다. 자, 요걸로 오늘은 유튜브까지 같이 갑니다. 자, 요렇게 한번 합시다. 여러분. 자, 배고파서 짜장면 먹어야 되겠습니다. Good night, good night. 주말 내일 쉬는 날이죠. 잘 쉬어.